수면은 단순히 휴식이 아니라 우리 몸의 회복과 재생을 이끄는 정교한 생화학적 과정입니다. 우리가 잠에 들면 뇌와 몸은 깨어 있을 때와 전혀 다른 모드로 전환되며 여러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이 균형 있게 작동합니다. 먼저 수면 초기에 분비되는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조율하며 깊은 잠으로 안내합니다. 이어서 성장 호르몬이 활발히 분비되는데 이는 근육과 뼈의 회복, 세포 재생, 면역력 강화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수면 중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가 낮아져 몸과 마음이 안정되며 다음 날을 위한 에너지 충전이 이루어집니다. 뇌에서는 기억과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경회로 정리가 진행됩니다. 낮 동안 입력된 대한 정보는 수면 단계별로 분류 저장되며 불필요한 정보는 정리되고 중요한 기억은 강화됩니다. 특히 REM 수면 단계에서는 뇌의 감정 조절과 창의성 증진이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또한 수면은 신체 대사와 직결됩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인슐린 감수성이 회복되고 혈당이 안정화되며 렙틴과 그렐린 같은 식욕 관련 호르몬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충분한 잠을 자면 폭식이 줄고 체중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반대로 수면 부족은 대사 불균형을 초래하여 비만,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마지막으로 면역계 역시 수면에 크게 의존합니다. 숙면 중에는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염증 반응이 조절되어 외부의 바이러스와 세균에 대한 저항력이 강화됩니다. 즉, 수면은 우리 몸을 수리하고 면역을 강화하며 뇌와 마음을 재정비하는 최고의 자연 치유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수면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호르몬 조절, 뇌 기능 최적화, 대사 균형, 면역 강화라는 네 가지 축을 통해 우리의 건강 전반을 지탱하는 핵심 생리적 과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